안녕하세요. 무슨 아시아프입니다. 자, 우리님께서 스파르탄을 굉장히 많이 튜닝하시고 지금 돈을 좀 많이 들였어요. 근데 보트가 너무 주행이 잘 됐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제가 개봉을 살짝 해볼게요. 개봉하시면 여기 샤프트가 있는데요. 샤프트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 얘는 고정되어 있는 샤프트예요. 꽉 묶은 게 아니라 고정한 거고요. 연결돼 가지고 샤프트가 이렇게 휘어져 있죠. 원래 이렇게 휘어져 있어요. flexible이. 그래서 얘가 이렇게 약간 휘어지는데 이렇게 약간 휘어집니다. 중요한 거는 얘가 똑 부러졌어요. 자, 얘가 부러졌다는 건 두 가지가 있죠. 열이 많이 받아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다 부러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 다시 가깝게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많은 충격을 받았어요. 보시면 샤프트가 휘어져 있죠. 휘어져 있거나 기스가 많이 나는데 샤프트가 딱, 딱, 딱 쳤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탁 쳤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마다 얘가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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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탁탁탁 하면서 이게 잘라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형님께서 교체를 해야 된다라고, 예, 교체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다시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샤프트 살려볼게요. 여기. 자, 스파르탄입니다. 스파르탄 샤프트. 자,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은 스파르탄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스파르탄입니다. 조종기는 4PL로 하셨어요. 좋아요. 4PL로 하셨습니다. 오케이. 엄지손가락 아니죠? 예, 조심해야 됩니다. 약간 이렇게, 예, 이렇게, 네. 띠용. 이게 뭔 뜻이죠? 네. 띠용. 고치겠습니다. 아, 필요한 부분은 이거 두 개 필요해요. 오케이.